어휴.
근데 안 나가려고.
음.
야, 니 이걸 이렇게 하면 빠지잖아, 카드가.
안 빠지게 해놨어.
어, 이게 어디까지 있냐?
어, 가봤잖아, 예전에.
저번에 우리 안 갔을까?
갔어. 가면 거기 나오잖아. 거기.
게이트볼이네, 저거. 게이트볼을 더 확장시켰네. 야, 원래 여기까지 커서 게이트볼이. 더 넓혔다.
어, 원래 여기 체육시설 있었는데.
어휴, 확장시켰네.
어, 이 체육시설 있었던 것 같은데.
골프랑 좀 멍청이야, 저기. 야, 이제 여기 원래 되게 작아. 근데 안 커가지고.
어, 점점 늘려. 여기 원래 체육시설 있었어. 그래서 우리 여기서 놀았었어. 기억나나?
아니, 이건
아니, 이거 게이트볼이 없고 체육시설이 있었다니까? 철봉 이런 거.
이거. 아, 그래, 그래. 체력전 체력.
어, 어.
차물내기 아니나?
아니야, 여기야.
이걸 왜 만들어? 야,
그냥 놀라 그런 거지. 나 이제,
이게 너무 크면 안 돼. 되게 크네. 어? 야, 바닷가 앞에 경치 진짜 대충 공사 되게 많다. 맞지?
응, 그러게.
분위기가 틀리지 않나? 옛날에 이런 거 별로 없었잖아. 맞지? 세상 많이 바뀌었다. 외지에서 왔는지, 여기 시골 사람들 다 끄는 건지. 다 가지고 아니.
다 가졌다.
저기 저 배 있잖아. 옛날부터 저 자리에 있던 거 같지 않나? 아닌가?
야, 여기 어디까지 이어지지? 와, 대박.
어, 거기까지 이어져 있잖아. 저기 우리 거기 뭐냐 그 캐리반 캐리반 거기까지 갔었어 한번.
이렇게 안 갔다니까, 우리. 이게 아니, 모자를 왜 안 써? 우리 다 타는데.
아니 갑갑해서 그러지.
응. 너무 좀
통보리 사초가 제일 잘 자라. 이 저기 가보면은 보니까.
아, 아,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좀보리 사초.
조심해서.
말뚝버섯?
음. 연년이랑 결혼했네.
음.
애가 혼이랑.
오. 야, 저기 불 다 탔었는데 나무가 많이 자랐다. 맞지? 아이고, 이거. 기억나나?
어. 여기 맞나?
어, 여기야, 여기.
여기 아니야.
아, 여기 맞아. 여기 다 탔었어.
아, 그래? 나중에 가족들 여기 펜션 여기 사놓을 같으면 잡아. 맞지?
음.
하이병 목욕탕 안 간대.
왜?
더러워.
어.
왜냐면 목욕탕에 그 라카룸 있잖아. 언니도 그 오만자도 오미 뭐 이렇게 원래 몸에 있잖아. 찐디 같은 거 생기는데 뭔가 가렸거든, 그게. 그 오만자도 입던 옷이나 뭐 그 라커룸 이런 거 다 얼마. 그러니까 자기는 만약에 그 목욕탕하고 골프장 가면 그 목 하잖아. 그럼 그 라커룸 있잖아. 그 비닐 갖고 와서 그때 옷을 아유, 귀엽다. 아유, 귀여워라. 아이고, 아가
응.
어유 경치 좋다. 여기 운동하기 너무 좋다. 야, 이런 데서 운동하는 사람이 마치. <laughs> 어우, 좋다, 좋아. 아니, 이게 없었다니까, 이 다리가. 그리고 여기서 다리 없었잖아. 이 밖에 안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생겼다니까, 이게. 야, 참 좋다.
많이 이뻐졌다.
참 좋아. 언니, 이거 있는 거 모르는 것 같은데. 아유. 야, 이건 정말 잘 해놓지 않았나?
응.
야, 차 있으면 여기 와서 매일, 나 여기 동해 사면 매일 여기서 운동하거든.
우리가 근데 이런 길 따라서 저 캐러밴까지 왔었어. 그리고 돌아갔잖아.
그렇지만
이게 생겼어. 이런 길이 아니야. 험한 길.
아, 이런 길이었다니까? 이 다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는. 난 기억나는데 뭐.
아우, 잘해놨네. 잘해.
내 옛날 영상들 찾아보면은
옛날에 거기 뭐야, 내 친구 윤희 그러면 여기가 해군 부대 있잖아. 해군 부대가 여기 있고.
저쪽이잖아. 해군 부대 옛날.
아니, 여기라니까. 망상 바로 옆이야.
아, 그래?
음. 여긴지 아니면 망상 저 윈지 하여튼간에 가름이 다리야.
저쪽인데.
아니, 그 해군 부대 가족들이 여기서 바다에서 논다니까. 여 아니면 저 위쪽인지 하여튼. 어, 근데 텐트 괜찮다. 이 위에는 개인 텐트를 치는 건가? 저 위에 다, 단상 위에 텐트를 해놨네. 텐트족이네, 여기는. 왜 이렇게, 야, 강아지 데리고 온 사람 되게 많지 않나? 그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앞에
<laughs> 어, 왜 저건 뭐야? 나 처음 봤는데, 저거?
봤어. 우리 봤었어.
뭐, 본적 없는데, 뭐.
본 거 같은데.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걸. 아, 어, 이걸로.
이걸로. 봤던 거 같은데.
나 처음 봤으니까. 자리를 또, 옛날 그거 다 없애버렸나?
뭐, 여기 원래,
원래 뭐, 집 같은 게 있었잖아. 그 펜션처럼.
아, 그건 그 저 옆이야. 그건 저 옆이고, 여기 있었는데, 여기 원래 운동장 같은 게 있었거든.
음.
농구장.
모자를 쓰라니까, 이게, 때, 자외선 그 생긴 김이 생긴다고.
아, 됐어, 됐어. 아, 아, 가방에 그리지.
걸치면 되는데, 그냥. 그래서,
음, 시야가 좁아져.
우산을 쓰던가. 여기 봐, 이거 열매.
어, 앵두다.
열매. 아, 뭔 앵두야.
아니나?
앵두가 이렇게 낮게 안 열려. 앵두? 이거 막 먹으면 안 돼.
더러워.
독이 있어, 독이.
독보단 더러워.
함부로 쪼개서 먹어.
오, 바뀌었다, 많이.
야, 이런 거야. 이런데 뭐 가족들끼리 맞지?
음,
이렇게 먹는 귀찮게 안 돼. 이런 거 나중에 씨, 언니랑 아빠, 엄마 데리고 씨, 아빠도 좋아할 텐데.
이거 없었어, 이거.
어, 이런 건 좀 잡아. 지들끼리 치고 놀러 가는 거나 좋아할 거야. 하야, 하루 숙박비 50만 원 지들끼리 치고 놀러 가는 거. 이걸 왜 못해?
누가?
오빠가. 이거 되게 좋지 않나, 되게?
이거 없었는데.
다, 아니, 다 이렇게, 다 풍경, 야, 이게 밖에 다 와봐서 너무 좋은데? 어, 이거 되게 잘 해놨다. 어, 집이 이쁘지 않나, 되게? 어?
어,
이쁘지? 이거 새로 생겼네. 이제 안 생겼었는데.
어,
어, 이거 되게 잘, 어, 되게 잘 해놨다, 되게. 어, 길이 너무 이쁘다. 야, 이게 그 외국 같아. 맞지?
모르겠다.
외국 그냥 사람들 사는 집 있잖아. 미국이나 이런 데. 주택 같아, 주택. 야, 우산 줘봐. 햇빛이 나지. 아, 잘해놨다, 잘해놨다. 어우, 집 이쁘다. 와. 이게 얼마나, 이거 무슨, 야, 뭐 많이 생겼다. 야, 여기 길로 한번 가볼래?
원래 여기까지가 아니고 저 안쪽에는 이런 게 있었거든.
어우, 집이, 아, 좋다.
저쪽에 한옥이 있었고, 그 한옥은 지금 불타가지고 다 없앴네.
와, 좋다, 그거.
너무 좋다. 여기 사람 없는 거야.
다 없어. 이 안쪽에도 건물 있네. 안쪽에도 건물 있고.
어, 여기 사람.
야, 씨, 건물로 도배를 해놨네.
아, 근데 여기가 그냥 개인 집으로서도 이쁘지 않나?